뭔가 브이로그 약간 이제 후일담을 좀 풀자면은 옷도 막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 아무거나 주워 입어가지고 옷도 그냥 엄마가 옛날에 안 입는다고 잠옷으로 입으라고 준 거 아무거나 입고. 아니 나 조회수 그렇게 많이 나올 줄 알면은 잠옷이라도 좀 예쁜 거 사가지고 입고 찍을걸.
사실 꾸질꾸질해서 더 많이 본 거 아닐까.
그럼 그냥 다음에는 깔깔이 입고 찍어야겠다. 그냥 수면 잠옷에 깔깔이 입고 찍죠. 아니 군대 깔깔이 말고 옷가게에서 파는 그냥 하얀색 깔깔이. 저번에 한번 썰 풀지 않았나? 아야랑 쇼핑을 한번 했는데 아침에 나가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서 아야랑 이제 막 쇼핑을 하는데 어 깔깔이다. 어 이거 입으면은 따뜻하겠는데? 해서 그냥 아야랑 즉석 구매해가지고 작업실에 왔다 갔다 할 때 그 깔깔이를 좀 애용했었다. 아 커플 깔깔이는 아님. 아야는 안 삼. 근데 아야가 사줬어 <laughs> 깔깔이. 아 이런 말 해도 되나? 근데 아야가 진짜 사줬어. <laughs> 자기가 계산했어. 아니 난 쌀먹이 아니라 아야가 사줬어. <laughs> 심지어 밥도 그날 아야가 샀을걸? <laughs> 아니 쌀먹 고맙다 아야야. 너도 좀 사줘라. 아니 그동안 나도 밥 몇 번 사줬어. 아니 한 번 내가 내고 한 번 아야가 내고 한 번 내가 내고 한 번 아야가 내고 이러는 거죠. 밥 사준 증언이 없던데요. 아야야? 아야야 썰 좀 풀어. 아야야 썰 풀어 빨리. 아야 집 가서 앙앙앙 울었다고? 아야야 아니야. 근데 아야와의 데이트는 정말 즐거워요.